어, 나까지만 쌈. 나까지만. 이거 너무 빡빡해. 우리가 막 전부 다 빠주면 돼.
내 끊을라 해서 그렇구나.
그 어느 정도 어느 정도까지 봐주지.
야, 봐주면 게임 재미없어.
그럼 끝까지 세명 동시에 이렇게 봐주면 잡으면 얘들아.
재밌게 해야지. 얘들아. 재밌게 해야지.
내가 너 대신 가위바위보.
<clears throat>
나 그러지 마. 내가 할게.
야, 아 대신 내가 걸리면 네가 하는 거야.
여기는 어, 철원 고석정이에요.
가위바위보.
철원 고석정에서 아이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놀고 있어요.
Oh my God! 오엠지.
누나 천천히.
제가 <clears throat> 라이브 방송 그런 거를 어떻게 하는지 몰랐다가 오늘 얘기를 듣고 아이들 고기 먹는 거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 맛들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네.
야, 나 걸고 시작해.
지금 아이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놀고 있거든요.
아, 양심이 없어.
아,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제 아, 너 잡을 수 있잖아 얘.
우성아, 나와, 알았지?
지금 팔 움직였잖아.
아, 이제 민재 잡을 수 있잖아.
나 걸렸어?
왜?
나한테만 그래.
어, 걸렸어. 우성아 잡아.
누굴? 어이가 없네.
민재. 어, 민재 잡을게.
형, 자, 민재야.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일어서 그게 사람이야?
일어서 형. 빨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사람이 할 짓이야. 날 잡으라는 게 어디 와, 일로 와.
아니야, 머리 뭐 붙였잖아.
아, 이건 괜찮지.
이게 뭐야? 안 걸렸잖아. 안 걸렸잖아.
말 안 했는데
안 걸렸잖아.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아! 아야, 저거 들어오면서 걸렸어. 아니야.
아니, 걸렸어.
아니야, 걸렸어.
아니, 들어왔다고.
동기 걸렸어. 나 거의 결차 작전. 안, 안.
들어왔다니까 뭔 소리야.
결차 작전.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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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말자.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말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어디가? 이게 늘리면 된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형, 형 꺼내지 마, 꺼내지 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형 끊지 마. 끊지 마, 내가 끊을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도망칠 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안 걸렸어. 아니, 지가 나오라 안 했어. 어, 나오라 나오라 해야지. 해, 해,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민지야 나와.
누나, 누나에 들어왔는데 그걸 참을 수 없잖아.
아, 그러네. 형이, 형이 거기 있는 거.
누나를 들어가고 있는데 땀이.
컴이야.
아니,
아니, 나 얘랑 아 말하고 있었대. 말하고 있었대. 말하고.
알았어, 미안 미안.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아니 그 다시 하는 거 좀 오하지. 나 겨우겨우 살았는데.
아까 다시 끊을게.
맞아.
그래, 인정.
내가 코면이 무게 신청 안 했어. 그래서 내가 그 동생이 그거 조항에
유하. <laughs> 네, 라이브 처음 해봐, 아, 예, 오늘 처음 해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호두 삼촌님.
와우, 판타스틱. 와, 진짜 세명 너무 아깝다. 근데 이거 이거 나 나도 이렇게 했으면 다 잡았어.
내가 제일 빡빡한 건데 이거는 그냥 전에도 다 이렇게 걸렸어.
맞아, 이거 솔직히 근데 나도 다 봐준 거였어, 이런 거 전부 다.
네, 명절 잘 보내고 지금 이제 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 밤이잖아요. 아닌가? 아, 내일도 있구나. 어쨌든 예. 그래서 아이들이랑 고석정에서 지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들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놀고 있는 거 구경하고 있었어요.
지금 하나도 안 움직였지. 어. 어. 진짜 저게 양심이야.
아, 그거를 잘라버리네.
겁나 빨리.
빨랐어, 빨랐어. 아,
왜?
팔 섭됐어.
어떻게?
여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너 뛸 수 있겠어? 안녕하세요 해봐. 여기다.
안녕하세요.
응, 가서 해.
민재는 매번 매번 걸리네.
<clears throat> 보니까 라이브도 어 뭔가 이렇게 준비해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뭔가 준비한 다음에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볼게요. 네. 저 중고등들이 무거워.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 순수하게 봐주셔서. 공지? 공지가 뭐예요?
스윙에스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라이브를 공지하고 한다고요, 미리? 아, 예. 그럼 다음에는 라이브를 뭔가 준비하고 공지해서 한번 라이브 해볼게요. 아, 몇 시에 하겠다? 알겠어요. 다음에는 준비해서 공지하고, 예, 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이 밤에 심심하다고 해서 여기 지금 철원의 고석정이라는 공원이에요. 거기서 지금 아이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어요. 조용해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거기 옆에서 우리 저희 엄마도 구경하고 있어요. 엄마 인사 한번 해줘.
네, 안녕하세요.
음, 연휴 어떻게 보냈어요?
예, 아이들하고 잘 보냈어요.
네. 지금 여기 춥죠?
네, 많이 추워요.
서울과 다르죠?
네.
음. 여기 철원은 서울과 다르게 많이 추워요. 그러면 다음에, 어? 나 이거 뭐야? 끊으려고 그랬는데. 어. 지금 호두 삼촌님이란, 호두 삼촌님이란 분이 엄마한테 안녕하세요 했어. 네, 다시 왔어요. <laughs> 올해 철원 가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아쉬워요. 네, 저도 아쉬워요. 자, 다음에는 제가, 어, 라이브, 줄여서 라방이라고 하죠. 라방을 준비해서 미리 공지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인사할게요. 안녕. 엄마도 인사해줘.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해. 좋은 밤 되세요.
예, 좋은 밤 되세요. <laughs>
네. 모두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재밌어, 호인아?